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소개자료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극동 늘푸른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팔이오이 번입니다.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극동 늘푸른 아파트는 칠 호선 수락산역에서 백칠십구 미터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주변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 및 근린생활시설과 학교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노원구는 교통호재 및 개발계획과 더불어 교육 여건이 좋아 투자자들은 많은 관심이 집중되는 지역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열악했던 인프라 구축이 집중되면서 강남까지의 접근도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는 곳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노원 아파트 경매도 진행 중인 노원, 노원구 상계동 극동 늘푸른 아파트 경매 물건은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 평에 분양면적 삼십삼 평으로 감정가는 이천십구 년 구월 기준 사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지난 칠월 진행 중에 변경되어 오다 오는 십이월 십사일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사천칠백이십만 원이며 입찰은 서울 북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극동 늘푸른 아파트 케이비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며 매매 하한가는 오억 사천만 원, 매매 상한가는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극동건설이 시공하여 지난 이천 년 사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총 네 개 동 이백구십구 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영 점 구 대이며 경매 물건은 십이 층 중 이 층으로 삼십삼 평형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일 년 사월 십오일에 설정된 한경 피트니스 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채권자 및 후순위 채권자가 중복으로 경매 신청을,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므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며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이 현황 조사서 및 전입세대 연락 결과 소유자 및 그 가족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특히 아파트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전략적인 접근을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낙찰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서울 지역의 경우 투기 과열지구로 강력한 대출 규제 및 여러 제약 등을 받고 있는 상황이므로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극동 늘푸른 아파트 국토교통부 최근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지난 유월에 십일 층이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한국감정의 시세를 살펴보면 하한가는 오억 천만 원에서 상한가는 오억 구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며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육십이 퍼센트에서 육십사 퍼센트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경매 물건과 동일 평형대 같은 동 매물은 한 건이 확인되고 있으며 이 층 물건이 육억 팔천만 원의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면밀하게 분석하여 입찰가 산정 자료를 활용할 수 있다면 성공 투자가 가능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시 노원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구 점 일 퍼센트, 매각률은 구십일 점 칠 퍼센트, 경쟁률은 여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월 십이일에 진행된 중계동 백산 아파트 경우 일 차 입찰에서 세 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백이십 퍼센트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로 진행 중인 서울 노원구 인근 아파트 인근 물건 현황입니다. 소개 부동산과 별도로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극동 늘푸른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